예, 까누타임 안녕하세요, 까누입니다. 아, 오늘 어, 그 얼마 전에 선수 추천 영상도 하나 올렸는데, 오늘은 어, 선수 추천 영상이 아니고 어, 선수 추천 영상을 보면 이런 선수 추천하잖아요. 제가 뭐 여러 선수 추천하는데, 뭐 처음에는 그 검색하기 쉽도록 제가 영어로 한글로 해서 그 영상 설명에 적었는데, 이제는 영상 설명에 어, 이제는 영상 설명에 그, 그 뭐죠? 어, 영입 명단을 저장해서 놓았습니다. 선수 추천. 이러면 제가 좀 나오나요? 아이, 그래도 어, 많은 분들이 있지만, 어, 영상 추천해 주는 분들이 있지만, 그래도 어, 저도 이름 나네요. 아, 뭐 열심히 하시는 분들 많습니다. 예. 자, 보자. 여기 선수 추천에 어, 눌러보면 제 거. 자, 제 거 눌러보면 이렇게 있습니다. 뭐 이렇게 뭐 선수 추천하잖아요. 이런 식으로. 어.
까지 갖추고 있는.
예, 여기서 아, 이 선수 좋네, 검색해야 되겠다 해서 어, 보면 자, 이런 식으로 적혀 있는데, 요게 링크가 딱 있습니다. 예, 링크가 딱 있어서 링크 들어가서 이렇게 보면 제가 다 넣어놨어요. 그 뭐 노예 선수 추천, 뭐 수비수 추천 이런 데 들어가 보면 일단 다 있어요. 네, 해당하는, 그러니까 제가 올렸던. 그래서 여기서 마음에 드는 어 중앙 수비수 가성비 영상을 보다가 만약에 예를 들어 어 그러면 이거 받아야지 하면서 이렇게 다운로드 예, 해서 보면 뭐 보통은 보통 이렇게 다운로드에 어, 가성비 중앙수비수 유망주 베스트 파이브라고 들어갑니다. 그래서 게임에 들어가 보면 어, 게임에 들어가 보면 여기 보면 영입 명단에, 그래서 여기 영입 명단 가져오기가 있어요. 영입 명단 불러오기. 아, 여긴 제가 저장해 놓은 건데. 그러면 다운받았으면 보통 어디 있냐 보자. 상위. 보통 다운받았으면 이렇게 다운로드에 가 있습니다. 뭐 따로 쉽게 옮겨도 되고, 그 해당 폴더가 정해져 있는데, 그 보통은 여기 보면 어, 아, 여기 보면 여기 여기 쫙 있습니다. 쫙. 어. 여기 보통 우리가 게임을 했을 때 바로 여기 이 폴더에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 뭐 바로 옮겨도 되는데, 그냥 다운로드 되면 보통은 예, 다운로드에 있으니까 찾아서 불러오면 이렇게 제가 영상을 올렸던 그 리스트를 한 번에 딱 찾을 수가 있죠. 예. <laughs> 어, 나는 뭐, 아, 이거를 제가 나중에 얘기해야지, 얘기해야지, 아니면, 어, 적용해야지. 어, 이렇게 적용해서, 어, 여러분들이 쉽게 선수 추천 정보 보면 좋겠다라고 생각했었는데, 이제야, 어, 이제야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합니다. 그러니까 선수 추천 영상 보시고, 어, 추천 눌러주시고, 댓글도 눌러주시면 너무너무 감사하시고, 거기에 이제 선수 필요한 선수 있으면 이렇게 한 번에 영입 명단 바로 가져갈 수 있으니까, 어, 좀 더 편하게 선수 검색할 수 있습니다. 네, 이상 끝입니다. 바이바이.